지역 노인 가구의 돌봄 정책 중 하나로 운영되고 있는 돌봄로봇, 각 지자체에서 운영되고 있는데요.
최근 음성군에서 홀몸노인의 정신질환을 식별해냈다고 합니다. 보도에 이환기자입니다.
인형이 주민의 말을 듣고 반응합니다. 혼자 사는 노인 가구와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좋아하는 노래도 틀어줍니다.
그렇지만 노래 참 잘 들었어. 할매가 즐거워.
음성군 홀몸노인 이백 가구에 전달돼 말벗 등 다양한 도움을 제공하고 있는 돌봄로봇 고추미입니다. 일상적인 대화와 옛날이야기, 노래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어 지역 내 홀몸노인의 외로움을 달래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
생활에 활력이 많이 되시는 것 같아요. 노래도 뭐 어, 다섯 곡씩 이렇게 틀어주고 또 뭐 약 먹는 시간 설정해 놓으면 약 먹으세요 하면서 말도 해주고 또 일어나세요 이렇게 이런 말도 해주고 어, 참 혼자 계시는 어르신분들한테는 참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 정말.
활동 중 위험 어휘가 반복적으로 보이면 로봇 제작사가 지자체에 보고하고 지자체는 수행기관에 보고해 대상자에게 치매 테스트 등을 수행하게 합니다. 돌봄 로봇을 제작하는 한 업체에 따르면 주민들이 하는 언어를 통해 불면증과 우울증, 치매와 자살 등 사람이 알아내기 힘든 여섯 가지 증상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최근에는 음성군에서 증상을 발견하기도 했습니다.
실제로 뭐 아파, 외로워, 무서워 이런 부정적인 표현을 반복적으로 어, 어르신이 사용을 해서 저희가 어, 지자체를 통해서 어, 이 증상을 안내하게 되었고요. 어, 지자체에서는 보건소 연계를 해서 어, 실제로 어르신이 어, 질병이 있는 것을 발견을 하고 지금 보건소를 통해서 돌봄을.
로봇이 마치 사람인 양 혼자 사는 주민에게 의지할 곳이 되어주는 겁니다. 우리 생활 곳곳에 스며든 인공지능이 이제는 돌봄의 영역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. 씨씨에스 뉴스 이환입니다.